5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진숙 본부장께서는 지금 좀 아까 최 위원이 얘기한 공영방송 사장 임기는 보장되어야 한다 동의하십니까?
네.
예, 그러면 KBS 정연주 사장 임기 중 물러나게 만든 것, 그다음에 엄기영 사장도 임기 중에 물러난 것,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김재철 사장의 아니요, <laughs> 짧게 답변하겠습니다.
짧게 답변해 주시죠. 네, 아니 요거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에요. 공영방송 사장 임기는 보장되어야 한다.
네.
그게 김재철 사장한테만 해당됩니까? 아니죠. 그래서 저는 그 이진숙 본부장한테 여쭙고 싶은 게 김재철 사장과 어떤 관계입니까?
저는 MBC 본부장입니다.
예, 본부장인데 어떻게 그 똑같은 공영방송 사장 임기가 보장되어야 한다는 질문에 대해서 김재철 사장은 보장되어야 되고 정연주, 엄기영 두 분에 대한 보장은 확답하지 못하시는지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답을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아까 이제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 BBC 사장이 54일 만에 사임했습니다.
네.
그 사임 이유가 보수당 거물 정치인을 아동 성추행범으로 오인하게 만드는 방송을 내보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 MBC가 얼마나 망가졌나 한번 보십시오. 김재철 사장의 MBC가 2011년부터 오늘까지 이게 방송 사고 낸 일지입니다. 그래서 이거 화면에 좀 비춰주시고요. 그 안에는 이런 사고도 있습니다. 돌아가신 고 김근태 사장, 김근태 그 상임 고문을 이게 이제 현역 한나라당 의원이라면 이렇게 사진을 내보내요. 그래서 이런 오보들이 벌어집니다. 있을 수 없는 오보들이죠. 뭐 객원보컬 이진아 사망했다고 전혀 다른 얘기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래서 방송 사고가 무려 14번 벌어졌나요? 그리고 이제 11월 어떤 날은 당일만 방송사고 2건, 거기다가 독도를 동해 표기한 사건까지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런 사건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집니까? 이런 그 공영방송이 방송을 통해서 오보를 내보냅니다. 그럼 이건 최종적으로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네, 제가 답변 드리죠. 네. 대단히 중요한 문제를 제기를 하셨는데요. 그 판넬, 준비해 오신 판넬을 보면 2012년 다 2012년 방송사고들이죠.
2011년부터 2012년까지입니다.
2012년, 제가 한번 줘보실까요? 예, 주시죠.
예, 2011년에서 시작합니까?
예, 11년에서
네네.
예.
시작해서 12년까지입니다.
2012년 한 건이고, 15회 방송사고를 지적하셨는데, 다 2012년 15회 가운데서, 아니, 예, 오케이.
예, 제 패널은 주시죠. 제 판넬은.
일단 요즘 비춰주시고요.
예.
15회 방송사고를 지적하셨는데, 한 건은 2011년 사고고요.
네.
2012년 방송사고가 14회에 걸쳐서 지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이 방송사고가 우리 최민희 의원께서는 김재철 사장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제가 제 답변 좀 해도 될까요?
노조가 책임져야 된다고요? 예, 하십시오.
네.
BBC의 노조가 170일 파업했었나요? 그래서 저는 이 방송사고 14건에 해당되는 방송사고가 170일, 거의 6개월, 1년의 절반에 해당하는 노조의 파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작년에 저희 방송사고 횟수를 한번 지적을 하고 조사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BBC에 그렇게 노조가 170일간에 걸쳐서 파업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답변 거기까지 듣고요.
제가 잠깐 답변을, 오케이. 제가 최 의원 말씀하실 때 제가 안 잘랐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후 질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요. BBC의 경우에는 170일간의 파업이 없었던 상황에서 방송사고가 난 것에 대해서는 BBC의 사장이 책임을 지고 물러났고, MBC 같은 경우에는 2012년 1월
그 얘기를 지금 세 번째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잠시만요.
30일부터 2012년 7월 17일까지 170일간에 걸쳐서 6개월간에 걸쳐서 노조가 파업을 했습니다.
예.
끊어주시죠.
예, 이제
네.
예.
여기까지 들으시고 두 번째 질문 하시죠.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좀 더 자료를 봤어요. 그랬더니 노조가 파업한 기간 동안 발생한 방송사고는 4건이었습니다. 그리고 파업 이후 이보다 2배 이상 많은 9건의 방송사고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해두고 싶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사고의 차이가 발생한 건데, 노조가 파업을 해요. 오보가 나요. 그럼 최종적으로 방송사를 운영하는 최종적 책임을 노조가 집니까? 방송사 사장은 적어도 경영 전반을 책임지는 거잖아요. 방송사 사장이 경영하는데 노조와의 관계는 뭐 맘대로 해도 되는 겁니까?
5초 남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그게 무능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재철 사장이 책임지고 해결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해결을 못하고 있죠.
2014년 2월까지 기다려주세요. 해결하겠습니다.
예.